골로새서 1장 쉬운말성경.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 지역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를 믿는 신실한 형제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 항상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여러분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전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이 같은 신실한 믿음과 따뜻한 사랑은 여러분이 여러분을 위해 하늘에 쌓아둔 참 소망에서 샘솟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망은 진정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 곧 복음을 전해 듣고 그 복음을 받아들일 때에 이미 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전해진 이 복음은 여러분이 이 복음을 처음으로 전해 듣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이래로 여러분 가운데서 열매를 맺고 자라난 것처럼 이제 온 세상에 퍼져나가서 더욱 성장하여 풍성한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복음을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종된 우리의 사랑하는 동역자 에바브라에게서 배웠습니다. 그는 여러분을 위해 일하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으로서 성령 안에서 여러분이 사랑으로 행한다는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준 사람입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우리는 여러분에 관한 소식을 들은 그날부터 여러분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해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공급해 주시는 모든 영적인 지혜와 깨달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에 대한 여러분의 지식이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 채워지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이 주님께 합당한 생활을 함으로써 모든 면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야 모든 선한 일에 풍성한 열매를 맺고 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날로 자라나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영광의 권능으로부터 비롯되는 모든 능력으로 여러분이 더욱 강하게 되어서 기쁨으로 모든 일을 끝까지 참고 견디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빛의 나라에 속한 성도들이 받을 상속자의 자격을 여러분에게 주신 아버지께 여러분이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둠의 세력에서 건져내셔서 자신이 사랑하시는 아들인 그리스도의 나라로 옮겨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아들 안에서 그 아들이 십자가 피로 말미암아 죄의 용서함을 받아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 아들 그리스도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십니다. 만물이 그분 안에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습니다.
곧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이나 눈에 보이는 것들이나 보이지 않는 것들이나 보좌들이나 주권들이나 권력들이나 권세들이나 온 우주의 모든 것들이 그 아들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 아들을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진실로 그리스도께서는 만물 이전에 존재하시고 만물은 그분 안에서 존재를 유지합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몸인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그분은 근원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맨 먼저 다시 살아나신 분이십니다. 그것은 그분께서 친히 만물 가운데 최고의 주권을 갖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온전함이 그 아들 안에 머무르게 하시기를 기뻐하시고 그 아들을 통하여 만물과 기꺼이 화해하셨습니다. 곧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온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그 아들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함으로써 참 평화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 여러분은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었고 악한 행동을 일삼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육신의 죽음을 통해 여러분과 화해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받을 일이 없는 사람으로 자신 앞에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믿음 안에 거하고 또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서서 여러분이 들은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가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들은 이 놀라운 복음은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피조물에게 널리 선포되었으며 오늘날 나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해 고난받는 것을 기뻐하고 또한 나의 몸으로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기꺼이 채워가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명에 따라 여러분을 위해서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심오한 비밀을 영원 전부터 모든 세대에게 비밀로 감춰 오시다가 이제야 성도들에게 밝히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 가운데 나타난 이 비밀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자기 백성들에게 알리려고 하셨습니다. 이 비밀은 여러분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 곧 영광의 소망이십니다. 우리는 바로 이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지혜를 다해 가르치고 깨우칩니다. 나는 이 일을 위해 수고하고 또 내 안에서 힘있게 일하시는 분의 능력에 따라 모든 힘을 다해 애쓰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쉬운말성경. 내가 여러분과 라오디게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개인적으로 직접 만나보지 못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수고하며 애쓰고 있는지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 모두가 마음의 격려를 받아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고 그리하여 통찰력이 풍부하고 깊어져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올바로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진실로 그리스도 안에는 온갖 지혜와 모든 지식의 보물이 감춰져 있습니다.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아무도 번드르르한 말로 여러분을 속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비록 내가 몸으로는 여러분과 멀리 떨어져 있지만 영으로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있어 여러분이 규모 있게 생활하는 것과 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굳게 선 것을 보고 무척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흔들림 없이 계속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도록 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고 터전을 잡아서 그분께 가르침을 받은 대로 강한 믿음을 갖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 넘치는 생활을 하십시오. 어떤 자들이 헛된 철학이나 속임수에 속아 그들에게 포로 잡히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그런 자들의 철학은 그리스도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다만 인간의 사상에 기초가 있는 것으로서 이 세상의 유치한 원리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 온갖 충만한 신적 성품이 육신의 형태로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그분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함을 입었습니다. 참으로 그리스도는 모든 통치와 권세의 머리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여러분은 죄 많은 육신의 몸을 베어내는 할례를 받았는데 그 할례는 곧 사람이 손으로 이루어진 사람의 할례가 아니라 그리스도에 의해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할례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세례를 받음으로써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또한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하나님의 권능을 믿음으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죄와 할례받지 않은 육신의 욕망으로 인해 죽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슬러 대적하는 각양 율법의 조문들이 적혀있는 빈 문서를 말끔히 제거하셨는데 곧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아 아주 없애버리셨습니다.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모든 통치자들과 권력자들이 무장을 완전히 해제시키시고 그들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개선행진에 내세워 많은 사람들의 구경거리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일에 대해 또 종교적인 절기와 관련하여 초승달 축제나 안식일 문제 등에 대해 아무도 여러분을 비난하며 정죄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러한 것들은 다 장차 올 것들에 대한 그림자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것들의 실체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일부러 겸손한 체하면서 천사 숭배를 주장하는 자들에게 속아 넘어가서 여러분이 받을 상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삼가 조심하십시오. 그런 자들은 자신이 본 환상을 고집하면서 교만한 마음으로 육신의 조잡한 생각을 부풀려서 말합니다. 그런 자들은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께 붙어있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온몸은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께 제대로 붙어 있어야 각 마디와 힘줄을 통해 영양을 공급받고 그래서 서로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시는 대로 올바르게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서 이 세상의 유치한 규정들을 버렸는데도 어찌하여 마치 아직도 세상에 속한 양 그러한 헛된 규정들에 솔깃해 한단 말입니까? 아직도 붙잡지 말라, 먹지 말라, 만지지 말라 하고 있으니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이런 규정들은 다 한때 쓰다가 버려지는 것들로서 사람이 만든 규정과 교훈에 기초하고 있을 따름입니다. 이 같은 사람의 규정들은 경건을 꾸민다거나 겸손한 체한다거나 육체를 괴롭게 하는 데는 쓸모있는 지혜의 모양을 가질 수 있겠지만 실제로 육신의 욕망을 절제하는 데에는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합니다. 골로새서 3장 쉬운말성경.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으니 이제는 위에 있는 하늘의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 하늘에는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은 위에 있는 하늘의 것들을 생각하고 땅에 있는 세상의 것들에 마음을 두지 마십시오. 그 까닭은 여러분은 이미 세상에 대해 죽었고 이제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여러분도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속한 육신의 죄 많은 본성을 죽이십시오. 곧 성적인 부도덕, 더러움, 정욕, 악한 욕망, 탐욕을 땅에 묻어버리십시오. 탐욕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전에 그런 것들 가운데 있을 때는 그런 것들에 파묻혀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이제 그 모든 것들, 곧 분노와 증오와 악의와 비방을 여러분에게서 스스로 다 제거해야 합니다. 특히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옛사람을 그 행실과 함께 다 벗어버리고 이제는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이 새 사람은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 형상을 따라 참된 지식에 이르도록 끊임없이 새롭게 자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 할례 받는 자나 할례 받지 않는 자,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 종이나 자유인이 따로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 되고 모든 것 안에 계실 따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들답게 여러분 스스로 자비와 친절과 겸손과 온유와 인내의 옷을 입으십시오. 누가 누구에게 불평거리가 있더라도 서로를 너그럽게 대하고 또 서로 용서하도록 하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그렇게 용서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것들 위해 사랑을 더하십시오. 사랑이야말로 모두를 완전히 온전히 하나로 묶어주는 띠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항상 여러분의 마음에 깃들도록 하십시오. 이 평강을 누리며 살도록 여러분 한 몸의 지체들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무엇이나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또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히 살아있도록 하십시오. 모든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면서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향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십시오. 그리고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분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 안에서 합당한 일입니다. 남편들이여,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절대로 아내를 거칠게 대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자녀들이여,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어버이들이여, 자녀들은 지나치게 꾸짖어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자녀들이 낙심하지 않도록 잘 보살피십시오. 종들이여, 모든 일에 육신의 주인들에게 순종하십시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처럼 주인의 눈앞에서만 잘 보이려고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는 가운데 진실한 마음으로 순종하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온 마음을 다해 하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이 장차 주께로부터 유업의 상급을 받게 될 줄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주이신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누구든지 불의를 행하는 사람은 자신이 행한 불의에 합당한 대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 외모를 보고 사람을 차별하는 일이 없습니다. 골로새서 4장 쉬운말성경. 주인들이여, 여러분의 종들을 정당하고 공평하게 대하십시오. 여러분에게도 하늘의 주인이 계시다는 것을 꼭 명심하기 바랍니다. 기도에 힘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항상 깨어있도록 하십시오.
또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선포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지금 나는 이 일 때문에 갇혀있는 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말로서 분명하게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는 현명하게 처신하고 모든 기회를 잘 활용하도록 하십시오. 또 여러분은 소금으로 음식 맛을 내는 것처럼 언제나 은혜가 넘치는 말을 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각 사람에게 때에 맞는 적절한 대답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내 모든 형편은 사랑하는 형제인 두기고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는 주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며 나와 함께 그리스도의 종된 사람입니다. 내가 그를 여러분에게 보내는 것은 그의 편에 우리의 형편을 여러분에게 알리고 그로 하여금 여러분을 격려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충실하고 사랑받는 형제인 오네시모도 함께 보냅니다. 오네시모는 여러분과 같은 고향 사람입니다. 그들이 이곳 사정을 여러분에게 자세히 알려줄 것입니다. 지금 나와 함께 감옥에 갇혀있는 아리스다고 및 바나바의 사촌인 마가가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내가 이미 당부한 대로 마가가 그곳으로 가거든 부디 따뜻하게 맞아주기를 바랍니다. 유스도라 불리는 예수도 여러분에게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할례 받은 유대인 가운데 오직 이들만이 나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는 동역자들로서 이들은 참으로 내게 큰 위로가 되어 주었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고향 사람인 그리스도 예수의 종 에바브라도 여러분에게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그는 항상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더욱 성숙해져서 보다 온전한 확신 위에 굳게 서도록 힘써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는 에바브라가 여러분을 위해서 또 라오디게아 및 히에라볼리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많이 수고하고 있다는 것을 증언합니다. 사랑하는 의사인 누가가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하고 데마도 여러분에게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에 있는 형제들에게 또 눔바와 그녀의 집에서 모이는 가정교회도 나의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이 이 편지를 다 읽고 난 후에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도 읽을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도 라오디게아 교회로 보낸 내 편지를 읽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아킵보에게 주께 받은 직분을 유의해서 충실히 수행하라고 전해 주십시오. 이제 나 바울이 여기에다 친필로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여러분, 내가 전도의 일로 감옥에 갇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빕니다. 아멘.